치매란 뇌의 여러 영역에 인지장애가 나타나는 정신활동장애로 결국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워지는 뇌질환입니다. 후천적으로 지능과 기억력, 시공간 능력, 언어기능 등 여러 인지기능이 떨어져 일상이나 사회생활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으로 흔히 나이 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노인성 질환으로 여겨지지만 내가 그걸 어디에 뒀더라? 사공오공 세대의 가벼운 건망증도 이미 치매가 진행된 것일 수 있고 요즘 집중이 잘 안 되고 할 말을 까먹어요. 이공삼공 역시 젊은 치매에서 완전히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우리 삶 깊숙이 들어온 공포의 질병, 치매. 치매란 과연 무엇이고 예방과 치료가 가능할까요? 우리가 궁금한 과학기술의 마스터피스, 국가과학기술연구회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치매에도 다양한 종류와 원인이 존재합니다. 치매는 퇴행성 뇌질환 또는 뇌혈관계 질환으로 인해 기억력, 언어능력, 판단력과 같은 인지기능의 손상이 일어나는 질환으로 치매의 가장 흔한 형태는 알츠하이머성 치매로 보건복지부 중앙치매센터 통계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팔백오십칠만 칠천팔백삼십 명 가운데 치매 환자는 십 점 삼 퍼센트인 팔십팔만 육천백칠십삼 명으로 추정되는데요. 전체 치매 환자 가운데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알츠하이머성 치매를 앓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혈관성 치매, 루이소체 치매, 전두측두엽성 치매, 파킨슨 치매, 알코올성 치매 등 원인과 증상에 따라 다양한 치매가 있습니다. 먼저 흔히 알고 있는 알츠하이머성 치매는 뇌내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의 비정상적 축적과 타우 단백질의 변성으로 인해 뇌세포가 점진적으로 손상되어 뇌기능과 인지기능이 떨어진 상태인데요. 매우 서서히 점진적으로 발병하기 때문에 이를 인지하지 못한 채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혈관성 치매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뇌혈관 질환에 의해 뇌조직이 손상을 받아 치매가 발생하는 케이스로 뇌로 산소 및 포도당 공급이 원활하지 못해 뇌세포가 지속적으로 손상되며 치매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알츠하이머성 치매와는 달리 초기부터 한쪽 마비, 구음장애, 안면마비, 연하곤란, 한쪽 시력 상실, 시야장애, 보행장애, 소변 실금 등 신경학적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외에도 지속적이고 과한 알코올 섭취로 뇌 손상과 퇴행을 빠르게 촉진시켜 인지기능을 저하시키는 알코올성 치매, 뇌의 충격, 출혈, 가족력, 과도한 스트레스 등 후천성 뇌 손상으로 인해 나타나는 초로기 치매, 그리고 파킨슨병이 먼저 나타난 후 치매로 발전하는 경우로 손떨림과 같은 운동장애 증상이 먼저 나타나는 파킨슨병 치매와 같은 종류가 있습니다. 치매는 흔히 노화에 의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개인의 특수 상황에 따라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 경막하 출혈, 정상압 뇌수종, 양성 뇌종양, 비타민 비 십이 등 치매에는 다양한 그리고 의외의 원인이 존재합니다.
진단을 위해서는 전체적인 건강 상태와 생활습관, 가족력 등의 복합적 요인을 파악해야 하죠. 이처럼 두려운 치매, 과연 예방과 치료가 가능할까요? 다양한 전문가들은 치매 예방을 위해 절주하고 술과 담배를 끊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나이가 들어도 책과 신문을 읽으라고 강조합니다. 수면제에 의존하지 않은 적절한 수면을 권장하고 지속적인 뇌 트레이닝과 명상, 운동, 식이도 좋은 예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흔히 손쓸 수 없는 불치병이라고 말하는 치매. 하지만 과학과 의학의 발전 덕분에 치매 치료의 가능성 역시 점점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현재는 아세틸콜린 에스터라아제 억제제와 메만틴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을 조절하는 약물 치료가 주로 사용되고 있고, 완벽한 치료는 아니지만 기억력 개선과 증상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최근 치매의 진행을 늦추고 근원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약물로서 아직까지 뇌부종과 같은 아밀로이드 기반 부작용이 있지만 아밀로이드를 표적하여 제거하는 항체 치료제로서 바이오젠과 에자이에서 공동 개발한 아두카누맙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최초로 승인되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부작용과 효능이 개선된 레켐비가 미국 에프디에이에 승인되어 국내에도 이천이십오 년 식약청 승인을 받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치매의 근원적 치료를 위한 다양한 연구와 기술 개발, 임상실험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머지않은 미래에는 완치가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 머릿속의 지우개, 치매. 고령화 시대를 맞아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이 치매와의 전쟁에 국가과학기술연구회가 뛰어들었습니다. 치매 조기 예측, 치료 및 환자 케어 기술 개발을 목표로 지난 이천십오 년 치매 디티씨 융합연구단이 출범했습니다. 차세대 치매 치료제 개발에 돌입한 연구진들은 치매의 주요 병인 중의 하나인 타우 단백질 응집을 억제하여 인지기능을 개선할 수 있는 후보 물질을 개발하여 국내 제약사인 동아에스티에 기술 이전하여 현재 임상 일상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또한 킵 원, 엔알에프 투 신호전달 경로를 통해 신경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뇌신경회로 손상을 방지하는 방식에 집중했고, 다년간의 연구 결과 해당 반응 경로를 타겟팅하는 씨브이 공일을 개발했는데요. 치매, 뇌전증, 파킨슨병 등과 뇌신경계 질환의 획기적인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알츠하이머성 치매 치료제 후보약물 씨브이 공일은 국내 바이오벤처의 큐어버스와 공동 개발을 통해 임상 일상 연구를 진행하면서 이탈리아 제약사인 안젤리니 파마와 총 삼억 칠천만 달러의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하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또한 치매의 주요 원인으로서 신경세포에 집중하는 연구의 패러다임을 바꿔 비신경세포에서 마오비 효소를 억제하여 가바 과생성을 억제하는 방법으로 인지기능 개선 효과가 장기간 지속할 수 있는 후보물질 케이디에스 이공일공을 개발하여 국내 바이오벤처인 유로바이오젠에 기술 이전하고 임상 일상을 완료하고 미국 사이레스 바이오에 선급 기술료 삼백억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고 치매 및 비만 치료제 글로벌 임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 성과는 치매 조기 진단 시스템, 치매 치료제 및 환자 케어 기술 개발을 위하여 출연의 전문가들이 한군데 모여 연구하는 집결형 융합연구단 모델을 적극 활용하였습니다.
치매 전주기 토탈 솔루션 개발을 통한 국가 현안 해결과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계 각국의 연구진들에게 주어진 극복 과제 중 하나인 치매. 과학은 과연 치매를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의 과학기술은 과연 우리의 삶에 어떤 혁신을 가져올 수 있을까요? 국가과학기술연구회는 인류의 마스터피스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